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우리 믿음의 가장 깊고도 아름다운 신비, 바로 말씀이 사람이 되셨다는 이 한 문장의 의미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의 첫머리를 따라서 이 놀라운 신비 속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 우리에게 참 익숙하고 평화로운 장면이죠. 고요한 밤, 한 마구간에서 태어난 아기. 그런데 문득 이런 질문이 들지 않으세요? 이 아기는 대체 누구일까요? 요한복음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가장 근본적인 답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 답을 찾으려면 시간을 아주 멀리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 시간과 공간이라는 개념조차 없었던 바로 그 태초의 순간으로 말이죠. 요한복음의 장엄한 서곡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모든 것이 시작되기 이전에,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았을 때부터 말씀이 계셨다는 겁니다. 그분의 존재는 시작점이 없는 영원 그 자체라는 선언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그냥 혼자 계셨던 게 아니에요. 성경은 이어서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라고 말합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바로 하느님과 완벽한 사랑의 관계 안에서 온전히 하나 되어 함께 계셨다는 뜻입니다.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깊은 일치 안에 계셨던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이게 정말 핵심인데요. 말씀이 그냥 하느님과 함께 계셨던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은 아주 단호하게 선언하죠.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바로 그 말씀이 하느님 그 자체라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선언이죠.
그리고 이 말씀의 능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을 보면요. 온 우주, 저 하늘의 수많은 별들부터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땅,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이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창조되었다고 해요. 그분 없이는 그 어떤 것도 생겨날 수 없었다는 거죠.
아니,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 왜 굳이 우리에게 오셔야 했을까요? 그건 바로 세상이 짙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바로 그 모든 어둠을 가르고 우리에게 다가온 한 줄기 빛이었습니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고 그 생명은 우리를 위한 빛이라고 요한복음은 말합니다. 그리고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어둠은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세상의 그 어떤 절망도 혼란도 죄의 어둠도 이 빛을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참 놀라운 건요. 이 빛이 그냥 멀리서 비추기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각자에게 개인적으로 다가와서 말을 걸어요. 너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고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그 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그런 생명의 빛이라는 거죠.
자, 이제 드디어 오늘 이야기의 심장부, 우리 신앙의 가장 중심에 도달했습니다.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하느님이신 그 말씀이 우리가 사는 이 시간과 공간 속으로 직접 들어오신 그 경이로운 순간에 대해서 말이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온 우주를 말씀 하나로 만드신 그 창조주께서 스스로를 한없이 낮추셔서 가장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의 모습이 되기로 마음먹으신 거예요. 이건 우리가 감히 헤아릴 수 없는 가장 위대한 겸손이고 가장 거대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그 절정을 선포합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영원하신 하느님, 온 세상을 창조하신 그 말씀이 우리처럼 살과 피를 가진 연약한 인간이 되셨다는 거예요. 우리 곁에서 함께 먹고 웃고 또 우시면서 말 그대로 우리 가운데 텐트를 치고 사신 거죠.
우리는 이 사건을 강생의 신비라고 부릅니다. 이건 도저히 풀 수 없는 수수께끼라는 뜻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그 크신 사랑이 마침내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우리가 만질 수 있는 모습으로 드러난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스스로를 완전히 비우신 하느님의 사랑, 그 자체인 거죠.
그렇다면 이 어마어마한 사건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이 사건은요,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 요한복음이 보여주는 극적인 대조를 볼 수 있어요. 왼쪽처럼 세상은 빛으로 오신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외면했어요. 심지어 당신의 백성조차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았죠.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 그분을 알아보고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정말 놀라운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바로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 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의 정체성이 이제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는 누구의 아들, 딸이라는 혈통이나 세상의 조건으로 우리 자신을 정의할 필요가 없게 됐어요. 우리는 이제 하느님에게서 직접 태어난 새로운 존재, 그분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전의 질서를 넘어서서 은총과 진리가 가득한 새로운 현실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은 그 변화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왼쪽처럼 과거에는 율법이 모세를 통해서 주어졌어요. 하지만 이제 오른쪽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총과 진리의 시대가 온 것입니다. 율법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의 방향을 알려주는 지도였다면 이제 은총과 진리는 우리 손을 잡고 그 길로 직접 데려다주는 안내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그분 안에서 결코 마르지 않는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은총의 은총을 받았다는 약속입니다. 이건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끝없이 우리에게 부어진다는 뜻이에요.
결국 태초부터 계셨던 그 말씀, 사람이 되어 우리에게 오신 그 빛은 마치 캄캄한 밤바다를 헤매는 배에게 길을 알려주는 등대와도 같아요.
길을 잃고 방황하는 우리를 먼저 찾아와 손을 내밀어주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곁에서 함께 걸어주는 따뜻한 길동무인 셈이죠.
자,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우리 각자에게 돌아오는 하나의 질문으로 끝을 맺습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 세상 가장 작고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 생명의 빛을 어떤 마음으로 맞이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삶의 어느 자리에 그분을 모시겠습니까?